안녕하십니까. 대구 로봇 혁신 아카데미 사업단장 김진대 본부장입니다. 먼저 저희 교육 내용과 커리큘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교육 내용은 대구 지역이 로봇 선도도시로서 필요한 혁신 인재를 양성하는 목표로 하고 있으며, 커리큘럼의 과정은 크게는 프로그래밍 과정과 로봇을 제어하고 운행하는 그런 소프트웨어적인 부분과 그다음에 로봇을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해석하는 부분, 크게는 그렇게 두 가지 커리큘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첨단 교육인 AI 프로젝트, 그 다음에 기업 실무형 프로젝트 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HuStar 아카데미에 참여하고 혁신 기업들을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현대로보틱스가 저희 참여 기업으로 되어 있고요. 한국야스카와 전기 로봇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두산 로보틱스가 또 저희 참여 기업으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중견기업으로 삼익 THK나 평화정공 같은 로봇 기업이 있고요. 아진엑스텍, 그다음에 성림첨단이라든가 혁신 기업들이 로봇 아카데미에는 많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참신하고 젊은 마인드를 가진 그런 HuStar 교육생들의 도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로봇 혁신 아카데미는 저희 대구 기계부품연구원과 한국기계연구원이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기계부품연구원은 어떤 역할 분담을 가지고 교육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나 하면, 저희 연구원 자체는 실제로 이제 현장 실용화 연구 개발에 전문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한국기계연구원은 로봇의 원천 기술 쪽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연구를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실용 연구와 원천 연구를 같이 병행하는 그런 교육 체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기본 과정이 C++ 프로그래밍 언어에 로보틱스까지 기본 교육을 하고 AI 교육이 연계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화 과정으로 갔을 때 저희 연구원에서는 센서 기반의 로봇의 제어라든가 로봇 기구부의 구조 해석 등을 진행하고 있고요. 한국기계연구원의 경우는 로봇공학에서 dynamics까지 좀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제어기 디자인이나 embedded화 시키는 부분까지를 진행을 합니다. 저희 쪽은 이제 기업에서 실제로 추진하고 있는 실용화 기술 쪽의 교육을 담당하고 있고요. 실무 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고, 팀의 경우는 로봇을 개발하는 그런 개발자 교육까지를 좀 심도 있게 가는 쪽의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쪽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교육은 실무 교육입니다. 로봇의 정의가 뭐냐면 외부로부터 환경을 스스로 인식하고 스스로 자율적으로 모션을 해주고 제어를 해주는 그런 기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HuStar를 졸업을 하고 나면은 기업 현장에 가서 충분히 제대로 된 로봇인으로서의 역할을 추진하리라 봅니다. 많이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HuStar 로봇 사업의 멘토 교수를 맡고 있는 이호영입니다. 5기 지금 입학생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서 많이 궁금하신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그 교육생 선발 과정과 전형 방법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텐데요. 먼저 교육생 선발 기준은 여러분들이 이제 전공자와 비전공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공자인 경우는 기계, 설계, 아니면 그 전기전자, 로봇 관련된 공학계열 전공자이면 가능하고요. 뭐 다른 전공을 하셨더라도 복수 전공으로 관련 전공을 하셨으면 됩니다. 비전공자 분들도 지원이 가능하고요. 대신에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라든가 아니면 설계라든가 그 로봇 관련된 그 뭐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에 경험이 있으셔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전형 방법을 알려드리면 총 3단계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서류 전형과 그 다음에 면접 전형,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심층 전형이 이루어집니다. 서류 전형에서는 여러분들이 작성해 제출하신 서류를 바탕으로 해서 참여 동기, 그 다음에 발전 방향, 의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해서 선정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면접 전형에서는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이제 면접을 진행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참여할 수 있고 학습을 잘 할 수 있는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심층 전형에서는 여러분들이 팀을 구성해서 로봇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되고요. 팀 간의 어떤 협업이나 소통, 그리고 리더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결과를 가지고 교육생을 선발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그 참여 기업에서 요구하는 신입 직원 및 교육생의 기술적 역량에 대해서 필요한 역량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많은 기업에서 이제 로봇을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기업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로봇 관련된 부품 및 로봇을 개발하는 기업, 그리고 그 로봇을 생산 시스템에 적용하기 위해서 적용하는 로봇을 개발하는 기업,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그 부품 및 로봇을 개발하는 기업에서는 크게 이제 로봇에 대한 설계, 구조, 그리고 그거에 대한 유한 요소 해석 기술이 필요하고요. 추가로 그 로봇을 제어하기 위해서 embedded에 대한 프로그래밍이나 회로 설계에 대한 기술적 역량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그 로봇을 생산 시스템에 적용하기 위해서 실제 적용하는 그 로봇을 개발하는 경우에는 로봇을 가져와서 이제 제어를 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그 로봇에 대한 구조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실제 생산 시스템 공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로봇을 어떻게 적용할지 이러한 기술적 역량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로봇을 제어하기 위해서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역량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그 교육 과정은 이론 교육 중심이 아닌 실무형 프로젝트 중심으로 교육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교육 과정에서는 그 교육마다 이론 교육은 최소화하고 활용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각각의 교육 과정마다 실습이 진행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 과정 외에도 실제 기본 프로젝트와 그 capstone 디자인 프로젝트 두 가지가 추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러한 구성은 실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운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심화 프로젝트에서는 기업 맞춤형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실무형 교육을 기업의 수요를 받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 HuStar 로봇산업 혁신 아카데미 4기 교육생 김동욱입니다. 제가 HuStar 교육 참여하면서 잘했다고 생각이 든 순간은 프로그래밍 언어 수업을 들으면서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부 시절 로봇과 관련해서 자율주행 로봇 설계, 모션 제어 프로젝트 등을 경험했었는데요. 항상 조금 아무래도 기계공학과에서 나온 학부 생활을 하다 보니 프로그래밍 역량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프로그래밍 수업을 통해서 이 역량을 키워나갈 때 좀 잘 참여했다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나에게 휴스타란 비행기이다. 비행기는 빠르게 목적지까지 이동을 하게 해줍니다. 휴스타도 마찬가지입니다. HuStar 교육을 통해서 빠르게 제가 원하는 직무에 맞게 교육을 받음으로써 역량을 키워나가서 현장에서 요구하는 실무형 인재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